예, 제가 오늘 이 문재인에게 제출할 탄원서들을 이렇게 정리를 해왔고요. 이 탄원서 낭독은 저희가 창립식 때 제가 했었기 때문에, 예, 그리고 어제 뭐 조선일보 광고를 통해서 다 널리 알려져서 이 낭독은 제가 생략을 하고, 우리가 만든 탄원서 이외에 일본의 리소데치 교수와 니시오카 스토무 박사가 따로 탄원서를 준비한 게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 결론 부분만 제가 읽겠습니다. 이거는 일본의 류코쿠 대학의 리소데치 교수의 탄원서인데요. 마지막 부분입니다. 다가올 2022년은 한국에 있어 다양한 의미에서 중대한 한 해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국민 통합을 달성하여 새로운 시대를 개척하기 위해서는 지금껏 잃어버린 권력을 반드시 엄중히 처벌한다는 악순환을 타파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박근혜 전 대통령의 사면 석방이라는 무거운 과제를 2022년 이후로 미뤄서는 안 될 것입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이 성탄절과 새해 신년을 이웃사촌 그리고 친척들과 함께 보낼 수 있도록 즉각적인 사면 석방을 간청드리는 바입니다. 예, 그리고 이번 건은 일본 레이타쿠 대학의 니시오카 스토무 박사의 탄원서입니다. 역시 마지막 부분 읽어드리겠습니다. 일본의 한국 연구자로서 한국의 법치, 정치 불안정은 제게는 늘 걱정거리입니다. 헌법으로 정해진 대통령에 의한 특별사면을 가능한 한 공평하게 혹은 정적에 대해서도 사용하는 것이 한국의 법치를 바로 세우는 방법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금년에 부디 박근혜 대통령의 사면 석방 용단을 내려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이에 강력히 탄원드립니다. 예, 그리고 지금 이 똑같은 내용을 어제 저녁에 법무부 박범계 장관 쪽으로는 다시 보내놨습니다. 그래서 아마 오늘 오후에 접수가 될 것이고, 저희가 이제 법무부 가서도 기자회견을 해야 되는데, 현재 어쨌든 이 문재인이 끝까지 사면을 막는 이 근거가 국민 여론이 과반 넘지 않았다 이거였는데, 실제로 박근혜 대통령만 따로 여론조사하면은 55%의 찬성이 넘어갔습니다. 그러니까 이명박 대통령과 둘이 물어보면은 45%인데 박 대통령 한 명에 대해서만 사면 석방 여론조사 해보니까 실제로 아시아투데이하고 시사저널에서 결과는 박 대통령에 대한 석방 여론이 55%가 넘어갔기 때문에 저희도 여론조사 기관에다가 지금 의뢰를 했습니다. 예, 석방위 차원에서 의뢰를 해서 빠르면 다음 주 월화 정도의 결과가 나오는데, 그 결과가 나오면은 그 데이터 전체를 들고 법무부 청와대에다가 또 제출하는 기자회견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